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카카오티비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이 아니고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노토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저의 감동 서, 어, 감동? 네, 감도 설정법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감도 설정법은 여러분이 평소에 감도 설정하는 거랑은 좀 달라가지고 어, 약간의 멘탈이 나가실 수도 있습니다만 한번 <laughs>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고 어, 할만하다 싶으면은 해보시고 도전해보는 도전정신으로 예 해보서, 해보시도록 하고, 아, 일단은 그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어, 마우스의 dpi가 뭐냐? D 왜 이렇게 느리냐 이거? P 아, 이 그림판이 왜 이렇게 느릴까요? I <clears throat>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찾아봤는데요. Dot per inch예요. 약자예요. 예, dots가 점들이죠. 그리고 인치는 어, 우리나라 어, 치수로 따지면은 일 인치에 이 점 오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마우스의 dpi는 여러분의 마우스가 마우스 패드에서 이 점 오사 센티미터 움직일 동안 어, 지나가는 점의 개수입니다. 여러분의 모니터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여러분이 이 모니터에서 해상도가 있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천구백이십이고 여기가 <laughs> 여기, 여기가 어, 천팔십이야. <clears throat> 님 해상도가 이런 거예요. 근데 그럼 아주 그냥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가로로 천구백이십 칸, 세로로 천팔십 칸의 픽셀들이 이제 이렇게 있다는 거야, 모니터가. 어? 예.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서 어, 그냥 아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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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대충 이렇게 지금, 지금 그림판이 너무 느려가지고 지금 예. 뭐 아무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칸칸이 나눠져 있다는 거지. 그럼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시는 그 마우스가 어, 보통 이천 dpi 쓰시겠죠? 천 dpi 쓰시는 분도 있고 사백 dpi 쓰시는 분도 있고, 그 다 뭐야? 어, 여러분의 마우스가 이 점 오사 센티미터를 움직이는 동안 dpi가 사백이다. 사백 칸을 간다는 거예요. 사백 점을 지나간다는 거예요. 정확히는. 예, 요, 요, 요 간단하게 그냥 이게, 이게 하나의 점이라고 생각하면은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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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사백, 사백 점을 지나간다는 거지. 예.
예, 이해하기 쉽게 그냥 설명, 대충 설명하는 거예요. 예. 모니터에 픽셀들이 막 이렇게 수많게 쪼개져 있는데 거기서 사백 점을 지나간다. 이 점 오사 센티미터를 마우스 패드에서 마우스를 움직였을 때, 예, 그게 사백 dpi야. 그럼 천 dpi는 똑같이 이 점 오사 센티미터를 패드에서 움직였을 때 이만큼 움직이겠죠? 어. <laughs> 어. 천 dpi, 천 점을, 천 점을 가는 거야. 그러면은 요즘 마우스가 몇 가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제 마우스가 지금 만 육천 dpi거든요. 그 만 육천 dpi를 설정하면은 마우스가 아주 미쳐버리는 거죠. 그냥 어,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엄청 빨라지는 거죠. 예, 좀만 움직여도 엄청 빨라지는 거예요. 대신 그 똑같은 이 점 오사 센티미터를 움직이는 동안 만 육천 점을 지나니까 그 수많은 점을 통과하는 동안 엄청나게 디테일하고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어, 마우스를 사백 dpi로 쓰고 있다, 천 dpi를 쓰고 있다, 그만, 그만큼의 정밀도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역으로 생각하면은 여러분의 마우스의 최고 성능은 이만 dpi짜리인데 당신은 지금 천 dpi를 쓰고 있으니까 그 이상의 마우스는 사실상 무용지물인 거죠. 예. 천 dpi 마우스를 쓰는 거나 이만 dpi 마우스를 사가지고 천 dpi로 쓰고 있는 거나 똑같다는 <laughs> 얘기입니다. <laughs> 어, 예. 어, 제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만 육천을 설정하고 있어요. dpi를 최대한 지금 올려서 만 육천을 설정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점 오사 센티미터를 움직이는데 마우스가 막 여기다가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 너무 빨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윈도우 안에서 마우스 속도 자체를 이렇게 확 줄여놨어요. 어, 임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줄여놨고, 특히 배그 안에서는, 어, 지금 배그를 보시면은 이게 영인 이유야, 그게. 어, 영이야, 지금. 영. 마우스가 너무 빠르니까 속도를 아예 줄여놓은 거야. 근데 여기서는 지금 영까지밖에 못하죠. 어, 이 영 이하로 잡기 위해서 registry 편집기를 갈 겁니다. 아, 그것까지 필요 없구나. 어. 이 폴더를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서 어, 숫자 오 위에 있는 나누기, 그리고 영어로 app data 또 하고 나누기, 예, 요거를 이제 눌러. 누르면은 여러분이 개인 폴더가 나오는데 여기서 뒤로 어, 위로 한 칸만 올라가요. 그러면은 AppData에, 그러니까 여러분의 컴퓨터 아이디, AppData, 그 다음에 local 일로 다시 들어가요. Local, 그리고 티엘에스 게임, 여기가 배그 폴더거든요. 일로 들어가요. Saved, 그 다음에 config, Windows No Editor, Game User Setting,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 바로 이 부분을 들어가시면은 아, 여러분의 옵션의 세팅 값이 여기 다 저장되어 있거든요. 서식을 눌러서, 전 지금 미리 해놨는데 서식을 눌러서 자동줄 바꿈 해주시고 보기 편하게, 그 다음에 컨트롤 F를 눌러서 지금 써있는 대로 Sensitive Map, Sensitive Map, 예, 요거를 찾기, 여기 아니고 다음 찾기, 예, 여기에요. 예, 여기에 있는 Sensitive Map, 이게 바로 마우스 감도거든요. 여러분의 마우스 감도가 여기 저장되어 있는 거야. 그 이게 일반 지금 평상시 배그 할 때 일반 감도예요. 지금 배그 다시 들어가 보면은 그 일반 상태 감도 있지. 어, 일반 상태 감도 이게 아까 어디 있어 그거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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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 점 영영영사영영이야. <laughs> 수치가 아주 괴랄 맞죠? 예, 여러분은 보통 뭐 영 점 삼, 뭐 영 점 칠, 뭐 일 점 영, 일 점 이 뭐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저는 영 점 영영영사영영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우스 dpi를 만 육천으로 올려놨기 때문에 그만큼 낮춰줘야 돼요. 그래서 이 소수점 이하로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배그 아까 인게임 설정에서는 여기서는 소수점 첫째 자리밖에 수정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기 지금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자리까지 왔죠? 그래서 영 점 영영영사영영, 사영영을 내가 걸은 거야. 어, 이 수치는 제가 배그를 껐다 켰다 수정하고 껐다 켰다 하면서 찾은 거예요. 저한테 맞는 감도를. 예, 그래서 여러분한테 뭐 이거를 제 수치대로 하, 어, 강요할 수는 없고요. 이거는 여러분이 찾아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 어, 이만 디피아이를 꽂는다. 그러면은 그 이만 dpi 마우스를 들고 가서 배그를 실행시켜서 요, 요 수치를 마, 뭐 영 점 영영영영 매수로 이렇게 수정해 가면서 본인의 감도를 찾아야 돼요. 아, 그 본인의 감도를 찾는 법은 일단은 뭐 간단한 건데, 예. 간단한 건데, 어, 훈련장에 들어가서 그, 그거 있잖아. 그거 이렇게 뭐야, 그 스캐닝 하는 거, 예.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갖다 댈 수 있는 그 감도, 예, 그 감도를 찾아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총을 먹고 나서 내가 만약에 여기를 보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여기를 보고 싶다. 이렇게 마우스가 갖다 댔을 때 내가 원하는 바로 그 자리에 있어야 돼. 그, 그 감도를 찾는 거예요. 어, 여기 가다가 여기를 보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우스가 딱 가야 될 거 아니야. 그 감도를 찾는 거야. 예. 가다가 어, 나 여기 보고 싶은데 뭐 마우스가 여기까지밖에 안 가 있어. 그럼 더 빨리 조절을 해야겠죠. 빠른 속도로. 그래서 여기 보고 싶은데 저기 보고 싶은데 할 때 그 원하는 곳에 내 마우스를 갖다 댈 수 있는 그거는, 그 감도는 이제 본인만의 감도가 있으니까 그거는 각자 찾아야 돼요. 오케이? 어, 그거는 이제 아까 말한 이 수치를 이제 찾으면서 거기서 같이 <clears throat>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일반 상태 감도 영 점 영영영사구, 그 다음에 타겟팅, 얘가 아마 이제 어, 조준 감도일 거예요. 반줌이네요. 반줌, 반준감, 반줌 감도 타겟팅 마찬가지로 영 점 영영영사. Scoping, 이거는 이제 스코프, 어, 땡겼을, 줌 땡겼을 때 역시 영 점 영영영사영영입니다. 그리고 요건 통합 감도, 어, 여기를 보시면은 스코프 감도죠. 어, 이거 요게 이제 저는 이제 통합 스코프를 활성화 시켰기 때문에 요 감도 하나로 그냥 이 배, 삼 배, 사 배 다 똑같아. 다 똑같이 저는 영 점 영영영오영영으로 했습니다. 나머지는 뭐 이 배는 뭐 오영영으로 했는데 이, 이거를 제가 통합을 이제 활성화 시켰으니까 이건 뭐 쓰, 쓸데 게 없지만 그래도 수치는 넣어놨어요. 영 점 오오를 통일해서 영 점 영영영오영영으로 통일해서 사 배, 뭐 육 배 다 이렇게 넣어놨어. 팔 배 넣긴 넣어놨는데 이건 쓰진 않아요. 예. 왜냐면 통합 감도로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이제 감도가 오늘따라 왜 감도가 안 맞지 하는 거는 이 뒤에 수치가 사실상 저는 지금 영영영 이렇게 통일해 놨는데 어, 들어가 보면은 막 수치가 랜덤이야. 이렇게 일 점 삼까지는 만약에 여기 환경 설정에서 일 점 삼을 입력해 놨어. 근데 막상 이걸 까보면은 이 뒤에가 일 점 삼, 칠, 팔, 오, 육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수치가. 어. 그래가지고 어 이상하네 하고 일 점 사로 바꾸잖아? 그럼 또 그 뒤에 수치가 랜덤이야. 삼, 일 점 사, 삼, 사, 오, 육 뭐 이런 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어, 그 감도가 달라진다는 여러분의 느낌이 사실상 맞은 거예요. 왜냐면 이 뒤에 수치를 우리가 지금 모르고 있으니까 어, 이게 계속 랜덤, 랜덤으로 바뀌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 배그에서 어느 날 감도를 찾았다. 아, 일 점 삼이다. 그러면은 이 파일을 열어가지고 일 점 삼 뒤에 수치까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 다음에 설정할 때 그 수치 그대로 넣어야 예, 정확한 감도를 어, 수정할 수가 있겠다. 만약에 어, 그렇게 안 하고 음, 아니 그래, 그래 그렇게 하면 돼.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뭐 이렇게 쓰고 있고, 그래서 이게 마우스가 굉장히 사실 빠르기 때문에 어, 이 마우스에 두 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이 버튼을 하나 누르면은 천오백으로 또 바뀌는, 예, 이거 봐. 지금 천오백으로 바꾸니까 마우스 커서가 굉장히 느려졌죠? 음.
이제 만 육천으로 하면은 좀 빨라지고요. 예. 저는 그래서 두 가지 모드를 쓰고, 만 육천은 이제 배그 할 때 쓰고, 천오백을 낮췄을 때는 일반 게임을 할 때 쓰는, 예, 그런 식으로 감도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자신의, 어, 감도를 찾기 이전에 마우스의 성능을 좀 극대화시켜서, 어, dpi를 좀 풀로 당겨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고 세밀한 컨트롤을 하고 싶다면은, 어, 저의 방법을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도에, 어, 연연하지 말고, 어, 이걸 딱 설정해 버리면은 더 이상 이제 할 말이 없어. 어, 예. 아까 보신 그 뭐야, 그 소수점 뒤로 숫자가 있는 거는 이제 그 숫자를 우리가 몰랐을 때는, 아, 이 감도가 왜 오늘따라 안 맞지? 이상한가? 그렇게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환경 설정 들어가서 소수점 뒤에 여섯째짜리까지 숫자를 딱 박아버리면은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죠. 문제는 당신의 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설정하는 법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다른 방법의 감도 설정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티비 유튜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아, 유튜브 시청자분 유바.